을왕리에서도 이십 분이나 걸어가야 되는 오늘의 스팟.
출발하자고.
출발하자고. 와, 물이 되게 많이 빠졌다. 사람들도 많네.
이 부분, 여기 부분이 물이 만조가 되잖아.
응.
이 물이 넘쳐 일로.
아, 여기 이렇게 꽉 채운다는 거지.
어, 여기 그래서 여기로 뭐, 못 나가, 못 들어오고 못 나가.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조금 때는 물이 많이 안 들어와서 안 넘치는데 이제 다섯 물, 여섯 물 때부터 이제 올라가면은 물이 마, 굉장히 많이 들어와.
응. 응.
물 주기는 알잖아. 보통 여섯 시간 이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
응.
근데 그래서 물 빠지려면 최소한 한 시간 반, 두 시간을 기다려야 물 빠진다고.
그러면 여기 갇혔을 때 한두 시간은 기다렸다가 나와야 된다는 거구나.
그렇지.
<laughs>
힘들지.
힘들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항상 여기 가기 전에 물 이제 들어올 직전에 들어갔다가 여섯 시간 정도 낚시한 다음에 이제 물 들어왔다 나갈 때 이제 한다고 항상.
아, 무슨 여섯 시간에 낚시를 해.
음. 근데 이 물, 물은 항상 만조되면은 고기가 안 나와.
응.
왜냐하면 물살이 안 흐르잖아.
응.
무조건 고기가 잡히려면 물살이 흘러야 돼.
어.
물이 움직여야 돼. 만조됐을 때는 물이 잔잔해져 가지고 고기들도 가만히 있는다고.
응.
물살이 움직여야 되는 거야.
응, 응, 응.
그래야 고기가 잡힌 거야.
물살이 움직여야지. 그래서 만조됐다가 물 빠질 쯤에 낚시하는 걸 추천한다는 건가?
그렇지. 물 들어올 때하고 이제 나갈 때지.
음.
나갈 때도 한 중들물쯤까지.
좋아. 걸어가 봐. 와, 날씨 좋다.
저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기 돌멩이?
음. 그래서 나는 아까 여기 골로 뒤로 걸어가려고 했더니 위험해서 안 간 거야.
응.
그러니까
<laughs> 어쩔 수 없지.
위험해서 안 간 거야.
어쩔 수 없지. 뷰 너무 좋다. 오늘 물 색깔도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제발 어복 있어라.
바람도 선선하게 잘 불고.
응, 맞아. 오늘 바람도 잘 불고.
여기 물 넘쳐가지고 여기 범람했구나, 여기를. 원래 여기 다 꽉 채우는 거구만. 어, 여기까지 물이. 원래 여기만 물이 있어야 되는데.
예전에 여기도 낚시하기 좋았었는데, 어, 이런 게 없었을 때.
여기도? 아, 이거 관광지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위험하니까.
어, 조심해.
지렁이랑 다 챙겼지? 어디 가서 할 거야?
안녕하세요. 예.
거기서 할 거야? 입질 왔어?
이 앞에 뭐
에이, 끊어 먹었다. 도둑 맞았어. 지렁이 도둑.
낚시해야 돼.
다시.